어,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입교를 받는 박예린 엄마 진영 집사입니다. 어, 먼저 세상에서 가장 귀한 선물인 어, 예린이를 저희 가정에 보내주시고 예린이를 사랑으로 양육할 수 있는 부모가 되는 기쁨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어, 작고 사랑스러운 예린이가 어, 유아 세례를 받던 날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열다섯 살이 되어 부모의 신앙이 아닌 자신의 구원의 확신으로 신앙 고백을 하여 입교를 하게 되니 감회가 새롭고 기쁘고 감사합니다. 어, 저와 남편 박은수 집사는 교회 청년부에서 만나 귀한 믿음의 가정을 이루게 하셨고 일 년이란 신혼생활을 보낼 때쯤 아이를 가질 생각을 했는데 마침 이미 예린이를 선물로 주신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감사하며 은혜의 단비란 뜻으로 태명을 은비라고 지었습니다. 어, 감사하게도 은비는 건강하게 태어났습니다. 어, 은비가 태어날 때쯤 이름을 고민하던 중 은비가 축복의 통로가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길 바라는 마음을 주셔서 한자로 밝을 예 옷빛 닌으로 예린이라고 짓게 되었습니다. 어, 예린이는 온순하고 순종적인 아이여서 특별히 양육하는 것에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다만 다소 예린이는 수줍음 많고 내성적인 성격이어서 조금 걱정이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예린이가 점점 자라면서 스스로 의사표현도 하고 소년부 때부터 스스로 찬양팀에서 워십으로 섬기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중등부에서도 워십으로 섬기고 있을 정도로 성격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듬어 가시기도 하시고 주변 친구들의 좋은 영향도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오늘 입교 같이 받는 친구들이 대부분 예린이 영아부 때부터 어, 친구들입니다. 같이 신앙생활을 주님 안에서 즐겁게 하는 것 같아 너무 감사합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예린이의 신앙 성장을 위해 또한 그리스도인이라면 마땅히 하나님께 받은 축복을 다른 이들에게 전하며 나누는 삶을 살아야 하기에 주일학교 봉사하면 좋겠다고 권하였는데 엄마인 저와 약속한 대로 현재 유아부에서 봉사하고 있습니다. 어, 순종적이고 착하기만 하던 예린이가 어, 사춘기가 접어들어서 그런지 조금씩 달라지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 처음에는 낯설기도 하고 이해가 되지 않아 혼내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벌써 입교받는구나 생각하며 제 자신을 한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생각해보니 제 기준에서 예린이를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 칭찬과 격려에 인색했으며 다른 아이들과 비교도 했던 것 같습니다. 부모는 하나님의, 하나님으로부터 자녀를 위탁받아 양육할 뿐 자녀가 소유물이 아니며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하나님께서 예린이를 전적으로 책임져 주신다는 것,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알고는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는 대로 믿고 하나님께 맡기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나의 염려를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예린이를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전적으로 믿겠습니다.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온전히 신뢰하겠습니다.
부모로서 할 일은 예린이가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살피고 어떤 꿈을 꾸던지 옆에서 도와주고 사랑해주고 응원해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린이를 위해 더 기도해주는 부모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예린이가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영광 위에 살아가는 귀한 생명이 되길 기도하겠습니다. 귀한 생명을 저희 부부에게 맡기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네.